안녕하세요. 점점 좋아지는 삶입니다. 코스피 코스닥 참 처참하죠. 3월 전저점 근처까지 떨어졌는데요. 아래꼬리 달리면서 마치긴 했지만 여기가 바닥이란 장담을 함부로 못하는 상황이 너무나 슬프네요. 우리 지난번 폭락장 때 이미 깊고 깊은 바닥을 한번 경험했죠. 최근 역대급 반대매매가 또다시 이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 올해 2차전지와 초전도체, AI 등 테마주가 급등락을 이어가면서 빚을 내서 투자하는 B2 투자자들이 예년보다 많았다고 합니다. 증권사가 대규모 강제 처분으로 주가가 하락하고 추가로 떨어진 주가로 인해서 또다시 반대매매가 발생하는 악순환이 이어질 수 있다고 하는데요. 아주 그냥 죽어라 죽어라 하죠. 오죽하면 무주식이 상팔자란 얘기들을 하겠어요. 그냥 싹 다 갈아엎고 다시 시작하고 싶네요. 그때 그냥 본전에 팔 걸 하는 후회를 또다시 해봅니다. 그때 그 손절가가 참 싸게 느껴지는 요즘인데요. 지정학적 리스크에 국채금리 상승에 환율 상승, 유가 상승, 뭐 하나 좋은 뉴스가 없네요. 그래도 전쟁 중에도 주식시장은 열린다고 하죠. 저의 일주일간 매매일지 살펴보시면서 계속 이야기 나눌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10월 16일 뉴로메카를 장 초반 저점 지지하며 반등 시에 추가 매수했습니다. 이때만 해도 참 좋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참 주식은 예측을 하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정말 예측이 아니라 대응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참 어리석었습니다. 그리고 같은 날 대한제당을 3,310원에 분할 매수를 했는데요. 장 마감 무렵에 급락을 했어요. 이 종목은 제가 지켜보고 있던 종목이었고 곡물이 상승하면서 언젠가 또 설탕에 대한 뉴스도 나오겠지 싶어서 지켜보고 있다가 요 구간에 매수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18일에 마침 뉴스가 있긴 했는데요. 생각보다 큰 상승은 없었습니다. 상승하는 듯 하다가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길래 그냥 매도를 해버렸어요. 잘했죠? 그 후로도 쭉 떨어져 버렸습니다. 요즘 시장이 좋지 않다 보니까 웬만한 호재에도 반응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뉴스가 있을 때마다, 호재가 있을 때마다 항상 그 종목을 검색을 해보는데 생각만큼 드라마틱한 상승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미 뉴스가 보도됐을 때는 약간의 상승이 있었고 제한적인 상승으로 그냥 마무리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고점에서 나오는 뉴스를 조심해야 되는데요. 요즘 같은 하락장에서 나오는 고점의 뉴스는 정말 떠넘기식인 뉴스가 많은 것 같아서 너무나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모비스란 종목을 예를 들어보면 19일에 뉴스가 있었는데 거의 고점에 나오더라고요. 분봉으로 한번 볼까요? 뉴스가 요 무렵에 나왔는데 거의 고점이에요. 그 이후로 쭉 흘러내리고 살짝 반등하는 듯 하다가 다음날 여지없이 떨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뉴스 매매도 장이 좀 좋을 때 그래야 좀 먹히는 것 같습니다. MOU 체결했다, 수주 계약이 있었다 이런 것들도 별 반응을 안 하더라고요. 17일에 서연이화 싸다고 이때도 분할 매수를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참 어처구니 없습니다.
14,000원 아래까지 떨어졌어요. 이게 서연이화가 13,000 얼마까지 떨어졌던데요. 13,840원까지 떨어졌는데요. 너무 사고 싶었는데 꾹 참았습니다. 241선을 깨고 말았어요. 더 떨어질지 이게 정말 바닥일지 확신을 할 수가 없어서 그냥 참았습니다. 조금 더 비싸더라도 바닥인 걸 확인하고 반등할 때 그때 좀 다시 추가 매수를 할까 해요. 그리고 18일에 애경케미칼을 당일 트레이딩 매매를 했습니다. 전날 리튬주들의 급등이 있었는데요. 애경케미칼의 뉴스를 보고 위치가 워낙 바닥권이라고 생각하고 매수를 했고 다행히 4.5% 수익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남성도 역시 자율주행 택시 도입 뉴스에 매매를 했는데요. 이 종목은 큰 반응이 없었습니다. 바로 손절을 할까 하다가 자율주행 테마는 아직까지는 살아있고 한 번씩 뉴스에 반응을 하기 때문에 조금 더 가져가 봐야겠다라는 생각으로 그냥 손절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대한제당 아까 말씀드렸듯이 뉴스에 큰 반응을 보이지 않길래 그냥 3.56% 수익으로 만족하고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신성 ST는 청약으로 한 주를 배정받았는데요. 시초가 매매로 73.86% 수익이었고요. 이게 미래에셋 증권인데 제가 이 증권사는 청약으로만 이용하기 때문에 핸드폰으로 하다 보니까 워낙 익숙하지 않아서 버벅대다가 조금 늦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19일에 남성을 손절할까 물타기 할까 고민하다가 시초가 회복 후에 반등하는 모습을 보고 이제 좀 반응을 하나 싶어서 분할 매수에 들어갔습니다. 지금 딱 박스가 보이죠? 고점에서만 사지 않는다면 한 번쯤 급등을 하는 종목이라서 변동성은 좀 있지만 그걸 또 잘 이용하면 또 욕심만 부리지 않는다면 약간의 수익은 있지 않을까 싶어서 또 예측했네요. 어쨌든 기대를 해봅니다. 다음 주 일정 한번 살펴볼게요. 23일 월요일은 홍콩 증시 휴장이고요. 이재명 대표가 당무 복귀를 한다고 합니다. 국민의힘 혁신위원회 출범이 있고요. NC소프트의 배틀크러쉬 글로벌 CBT 실시가 있다고 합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 정부 합동 특별 점검이 있고요. 금융감독원의 김범수 카카오 미래 이니셔티브 센터장을 소환한다고 합니다. 실적 발표 있어요. 롯데하이마트, HDC 현대산업개발의 실적 발표가 있고요. 유투바이오와 유진테크놀로지의 공모청약이 있습니다. 24일 화요일에는 미국의 실적 발표가 있네요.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텍사스 인스트루먼트의 실적 발표가 있고요. 세계 제약 바이오 전시회가 개최됩니다. 현대차의 인증 중고차 판매가 본격 시행되고요. 한국전자전이 있습니다. SK텔레콤의 아이폰 통화 녹음 지원이 있다고 하고요. 인공지능 서비스 앱 A.업데이트를 통해서 아이폰 사용자에게도 통화 내용을 녹음해 요약본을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거 너무 좋은데요. 정말 아이폰은 통화 녹음이 불가능해서 굉장히 불편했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애플의 정책 기조에 따라 통화 녹음이 불가능했던 아이폰 이용자들도 전화 송수신 때 통화 내용을 녹음하고 요약본을 읽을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고 합니다. 9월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고요. 실적 발표 있습니다. 포스코홀딩스, 포스코 인터내셔널, 포스코 DX, 포스코 퓨처엠, 포스코 스틸리온, 포스코 그룹주들의 실적 발표가 있고요. 칩스앤미디어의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25일 수요일에는 미국의 9월 신규 주택 매매 발표가 있고요. 반도체 대전이 있습니다. 퀀텀 비전 코리아 2023이 개최되고요. 한국과학기술회관에서 개최되고 국내 양자과학기술 및 양자 ICT의 발전과 시장의 변화 등을 조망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10월 소비자 동향 조사 발표가 있고요. 실적 발표 있습니다. LG 에너지 솔루션, LG 디스플레이, LG 이노텍, HD 현대건설기계, HD 현대일렉트릭, HD 현대인프라코어, 현대제철, 한화오션, 삼성물산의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그리고 26일 목요일에는 워트의 신규 상장이 있고요. 미국의 인텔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유로존의 유럽중앙은행 기준금리 결정이 있고요. 재팬 모빌리티 쇼가 있습니다. 넥슨의 신작 데이브 더 다이버 닌텐도 스위치 버전이 출시된다고 하고요. 3분기 실질 국내 총생산 발표가 있습니다. 실적 발표 계속 이어지고 있죠. SK하이닉스, 현대차, 삼성 SDS, 삼성 SDI, 삼성카드, HD현대의 실적 발표가 이어지고 있고요. 27일 금요일에는 퀄리타스 반도체의 신규 상장일입니다. 미국의 9월 개인소득, 개인 소비 지출 발표가 있고요. 실적 발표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LG전자, 기아, 현대모비스, 현대오토에버, 삼성중공업, 신한지주, 기업은행, S1, FNF의 실적 발표가 있고요. 소닉스의 공모청약이 있습니다. 10월 28일 토요일에는 현대차의 현대트럭앤버스 페스타 개최가 있습니다. 보호예수 해제 종목들 있어요. 쿠콘, 슈어소프트테크, 카나리아바이오, 벨로크, GMBS 에코의 보호예수 해제일이니까 참고하시고요. 29일 일요일에는 유럽의 서머타임 해제가 있습니다. 다음 주에 본격적으로 실적 발표들 이어지고 있는데요. 좋은 성적으로 지쳐있는 우리 증시에 조금이나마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시고요. 다음 주엔 웃을 날이 좀 많았으면 좋겠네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안녕.